시작할 때 자꾸 장비가 말썽이네요. 혹시 문상이 뭔지 아십니까? 네, 문화상품권을 이야기하죠. 혹시 조문이라고 떠오르신 분들은 분위기를 아주 어색하게 만드는 겁니다. 예. 아, 우리 아이들한테 저희들이 교회를 찾아가거나 특히 이제 교육 현장에 학교를 찾아갔을 때, 아, 특히 초등, 중등 과정 같은 경우에 문상, 문화상품권을 가급적이면 아니면 절대로 선물로 아이들한테 주지 마십시오. 이렇게 저희들이 권고를 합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 아이들한테 만 원짜리 문화상품권 두 장이 주어졌다. 무엇을 하고 싶으냐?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고 하면 아이들이 가장 절실하게 그리는 게 있어요. 아싸, 캐충했다. 이런 개념의 그림을 그립니다. 캐충이 뭔지 아시죠? 어, 게임할 때 쓰는 캐시 충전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초등, 중등 아이들한테는 어, 문화상품권보다는 책을 한 권 사주시거나 차라리 공연 티켓을 사주는 게 아이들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일부 게임사들은 물론 이제 게임머니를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약 스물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 신용카드라든지 뭐 상품권도 물론 포함이 되겠죠. 하지만 특히 상품권을 가지고 어, 게임머니를 충전하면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더 채워주는 이런 게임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 상품권이 손에 쥐어졌을 때 본래 용도보다는 게임과 연관되어 있는 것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오늘 이야기는 주로 게임 얘기보다는 뭐 게임 얘기가 주를 이루겠습니다만서도 주로 요즘 아, 주를 이루고 있는 이런 디지털 공간의 유혹, 특히 이제 미디어와 관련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들께서도 영화 좋아하시죠? 예, 짧은 삼 분짜리 애니메이션 하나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꼬마가 가지고 있는 동전 하나를 어른들이 뭐 빼앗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셨어요. 스테레오 음향이 하나가 지금 잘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잭의 문제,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가 보이시죠? 자, 주일학교 일 학년 아이가 예를 하나 들죠. 주일날 아침입니다. 교회를 향해서 집을 나섭니다. 이때 어머님께서 이 아이의 오른손과 왼손에 오백 원짜리 하나씩을 쥐어줘요. 오른손에 쥐어준 오백 원짜리는 예배 시간에 헌금을 낼 용도입니다. 왼손에 쥐어준 오백 원짜리는 예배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빵 사 먹을 간식비입니다. 이 아이가 예배 시간에 늦을까 봐 열심히 뜁니다. 뛰다가 그만 돌에 걸려 넘어져요. 그 순간 오른손에 쥐고 있었던 오백 원짜리를 놓칩니다. 이 오백 원짜리가 대구로 굴러서 하수구에 퐁당 빠졌어요. 순간 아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헌금이 빠져버렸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배 시간이 되었어요. 이 아이는 왼손에 꼭 쥐고 있었던 오백 원짜리로 헌금을 냈을까요? 안 냈을까요? 네, 안 내죠. 이건 빵 사 먹을 거잖아요. 예배가 끝났습니다. 이 아이는 집에 가는 길에 예배 시간 내내 왼손에 꼭 쥐고 있었던 오백 원짜리로 빵을 사 먹었겠습니까? 안 사 먹었겠습니까? 사 먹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녀가 어리거나 주로 유년부, 초등부, 아, 유치부를 담당하실 것 같아요. 저 뒤에 안 사 먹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초등부 내지는 중고등부. 큰 애들을 다루다 보니까 요즘 애들은 믿을 게 없, 믿을 수가 없다. 믿을 게 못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 추측에 이 아이는 빵을 사 먹지 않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건물 이 층에 뭔가 발견을 합니다. 이런 것이 보여요. 어딥니까? 아, 피씨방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만수동 근처를 지나가다가 아, 우연히 차에서 찍은 간판입니다. 이 아이는 예를 들면 이 건물에 뛰어 올라가서 한 시간 동안 오백 원 내고 신나게 게임을 하고 집에 돌아가겠죠. 저녁에 어머니가 물을 겁니다. 헌금을 냈냐고 물었을 때 이 아이는 냈다고 했을 겁니다. 어쩌면 빵도 사 먹었다고 했을 겁니다. 이 나이 어린 아이는 그날 난생 처음으로 어머님 앞에서 거짓말을 하겠죠. 이 시대 아이들은 이런 피할 수 없는 유혹 앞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 휴게소에 갔다가 어머니 푸드코트를 들어갔어요. 근데 유치원 아이들과 초등학교 저학년쯤 돼 보이는 아이들 어머님들이 손을 붙잡고 들어옵니다. 이 아이들을 식탁에 앉혀놓고 어머님들께서는 음식을 주문하러 가셨어요. 이 아이들이 식탁에 앉자마자 저마다 주머니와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는데요. 얼마나 빨리 꺼내는지 서부 영화의 총잡이가 총 빼는 거 버금갑니다. 뭔지 아시죠? 게임기입니다. 어머니가 음식을 가지고 왔어요. 사내 아이는 카레라이스를 먹는데요. 딱 세 숟가락, 그것도 엄마가 떠줘야 먹습니다. 세 숟가락 끝나자마자 고개를 돌립니다. 배불러요. 토요일 날 오후 한 시 반, 두 시경이었어요. 그 시간까지 그 휴게소까지 오려면요, 수도권에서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막히면 더 걸립니다. 이 아이들은 어머님들께서 운전하는 그 뒷자리에 앉아서 차량 뒷자리에서 내내 이런 자세를 유지하고 왔을 거예요. 육신의 배고픔은 밥 세 숟가락으로 끝납니다. 뭔가 채워지지 않는 굶주림에 아이들은 계속 이런 자세를 견지하고 있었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명한 스포츠 회사 브랜드입니다. 최근 이 나이키가 매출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생각하실 때 나이키와 이렇게 견줄 만한 경쟁업체 브랜드 떠오르는 거 있습니까? 스포츠 브랜드. 뭐 아디다스, 푸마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면밀히 시장 조사를 해봤대요. 도대체 경쟁 업종에서 어떤 제품을 시장에 풀었길래 이렇게 장사가 안 되느냐? 아무리 조사해봐도 특별한 제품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시장 점유율 싸움이었다, 이렇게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떤 제품이 경쟁사에서 먼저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수익 구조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나이키에서 다시 한번 면밀히 조사했는데요. 결론은 이렇게 납니다. 나이키의 매출을 결정적으로 어렵게 하고 있는 브랜드는 소니와 닌텐도와 애플과 같은 이런 회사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만드는 것들은 요즘 아이들이 즐기는 이런 재미로 유혹하는 미디어 기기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시간 점유율 싸움이 되었다, 이렇게 결론이 났다는 거죠. 뭐 불과 한 오, 육 년 전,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한테 오, 육만 원짜리 나이키 마크가 선명한 운동화를 사주면 아이들 어디 가겠습니까? 부평 시내나 인천 시내 돌아다닙니다. 친구들한테 간지나게 뭔가 보여줘야 되잖아요. 뽀대나게 자랑해야 됩니다. 요즘 아이들 십수만 원짜리 나이키 운동화 사줘 보십시오. 어디 갈까요? 피씨방 먼저 갑니다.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나이키 마크가 선명한 농구공 사줘 보십시오. 집에서 썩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어쩌면 오늘 주일 오후일지라도 학원에 앉아있거나 도서관에 앉아서 뭔가 학구열에 불타야 할 아이들, 이 자리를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설령 지키고 있다 하더라도 그 아이들의 마음과 생각은 딴 데가 있습니다. 그들의 시간을 빼앗는 것들이 있죠. 이런 회사들입니다. 아, 넥슨, 엔에이치엔, 엔씨소프트 다 게임을 만드는 회사들이죠. 국내 회사도 있고 외국 회사도 있습니다. 이 중에 한 회사는 최근에 프로 야구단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만드는 게임들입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이 열광한다는 메이플 스토리는 가입자가 천오백만 명입니다. 지난 백 주 넘도록 온라인 게임의 일 위를 차지했던 서든어택이라는 게임은 가입자가 천팔백만 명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청소년들이 즐기는 게임의 가입자가 천만 명이 넘는 가입자를 확보한 게임이 약 일곱 개 정도 이루고 있다. 이런 통계도 나와 있습니다. 아이들의 시선을 빼앗는 매체들이죠. 이렇게 뛰어놀아야 할 아이들, 때로는 방학을 하면 뭔가 학구열에 불타할 아이들, 이런 모습을 보기 점점 어려운 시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 이유를 세 가지 생각해 봤어요. 인터넷과 이제 뭔가 들고 다니면서 인터넷 기반하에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쓰리디와 같은 시각 매체 아니겠습니까? 제가 처음 흑백 티비를 만날 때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올해 딱 나이가 오십이 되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무렵에 제가 컬러 티비를 만납니다. 참 새로운 세계였어요. 신세계였습니다. 그런데 그에 버금가는 게 지금 쓰리디와 같은 거 아닐까요? 점점 새로운 기술이 개발되고 있고 이런 새로운 시각 기술들은 우리 아이들의 시선을 빼앗고 시간을 빼앗고 마음을 빼앗고 영혼을 빼앗고 있습니다. 이젠 디스플레이 시대입니다. 스크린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뭔가 들고 다니면서 계속 볼 수밖에 없는, 눈만 뜨면 건물에 스크린이 펼쳐집니다. 집에만 가도 마찬가지죠.
외국의 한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요. 밑에 보시면 뭔가 밤늦게까지 모니터 앞에 앉아있는 것 같죠? 가운데는 목도 길어요. 넥타이도 맸습니다. 그 옆에는 뭔가 높이 쌓아 올렸죠? 전 이 그림을 보면서 이런 상상을 해봤어요. 밑에 있는 이들은 이처럼 달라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남보다 뭔가 높이 쌓아 올렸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밤잠을 자지 않습니다. 저희 아이가 올해 대학에 입학했는데요. 친한 친구 아이가 함께 이제 교회를 다닙니다. 종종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그 집에 와서 잘 때가 있고 그 아이가 저희 집에 와서 자요. 근데 그 집에는 중학교 이 학년 동생이 있다는 거예요. 저희 아이가 와서 언젠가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집에 중학교 이 학년 아들은요, 둘째 아들은 엄마 아빠가 금요일 날 교회 가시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금요일 철야에 가셔서 두 시, 세 시에 부모님이 오시는 걸 알기 때문에 그때 뭘 할까요? 뭘 할 것 같아요? 예, 열심히 레벨업을 합니다. 요즘 아이들 표현대로 하면. 그리고 부모님이 오실 때쯤 되면 슬그머니 잔다는 거예요. 시간을 알기 때문에. 요즘 아이들의 모습들이죠. 재미 때문입니다. 이 시대 아이들은 재미를 쫓아서 밤잠을 자지 않습니다. 재미로 마음과 영혼을 채우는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실망자죠, 이제. 예, 거기까지 보죠. 텔레비전이 내 영혼을 멍청하게 하고요. 나를 재밌게 합니다. 내가 평생 텔레비전 앞에 거하고 싶다라는 얘기죠. 한 팔 년 됐습니다. 서울 아이더블유씨에이에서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모니터하던 그 모니터 팀에서 패러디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지금 아마 우리 어머님들께서 많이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뭐 아버님도 비슷하지만 우리의 볼거리 어떻습니까? 재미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여섯 식구입니다. 남자만 넷이고 어머님과 저희 아내 둘입니다. 여성은 일 년 육 개월 전부터요. 저희 집 여성들은 평일 저녁 일곱 시 반이 되면 절대로 설거지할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아내의 유혹, 아내가 돌아왔다. 두 아내, 얼마 전에 끝난 호박꽃 순정의 일기까지. 일곱 시 안에 빨리 밥을 먹든가 늦게 먹으면 설거지는 저희 큰애 아니면 제가 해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좀 궁시렁 됐어요. 내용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정도예요. 소화가 안 돼요. 내용이 너무 막장 드라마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니 저런 드라마는 이제 열 시 넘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애들 교육상 안 좋은데. 저희 어머님이 눈이 날카로우시는 거예요. 아범, 난 새벽 기도 가려면 아홉 시에 자야 돼. 언제 보란 얘기야? 제가 오히려 면박을 당했습니다. 아이, 어른 할 것 없습니다. 재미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재미만 있으면 그 내용이 폭력적이든 선정적이든 어떤 막장 드라마라고 할지라도 이제는 어느 누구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 이런 시대가 되었죠.